김삿갓의 시는 그의 방랑 생활만큼이나 다채롭고 그의 시에는 때때로 풍자와 해학 그리고 사회에 대한 비판이 이러한 점에서 김삿갓은 한국 문학사에서 중요한 특히 김삿갓은 때때로 매우 야한 시를 지어 논란을 김삿갓 본명 김병연은 한국 역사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는 방랑 시인으로 그의 시와 삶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김삿갓은 16세에 과거 시험에 응시했는데 운명적으로도 그날의 시제는 자신의 할아버지인 김익순을 논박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출제자의 의도에 맞추어 김익순을 비판하는 시를 작성하여 과거에 급제했지만 이후 김익순이 자신의 할아버지라는 사실을 알게 된 그는 큰 충격을 받고 방랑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김삿갓의 시는 그의 방랑 생활만큼이나 다채롭고 때로는 과감했습니다. 그는 문전박대를 당한 사람들을 풍자하는 시를 남기기도 했으며 그의 시에는 때때로 풍자와 해학 그리고 사회에 대한 비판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김삿갓은 한국 문학사에서 중요한 인물로 그의 시는 당대 사회를 반영하는 중요한 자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김삿갓은 때때로 매우 야한 시를 지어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이 시들은 그의 자유로운 영혼과 규범에 얽매이지 않는 성격을 잘 보여줍니다. 오늘날 한국의 래퍼들이 김삿갓을 인용하며 그를 자신들의 예술적 뿌리로 삼는 경우가 많다는 점은 그의 시가 가진 직설적이고 날카로운 표현 방식이 현대 대중문화와도 연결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김삿갓의 문학적 유산을 연구하는 것은 그의 시가 가진 다양한 면모를 깊이 있게 이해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의 시에는 당대의 사회적, 정치적 상황이 녹아 있으며 이를 통해 우리는 조선 후기의 문학적 경향과 사회적 분위기를 더욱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연구 주제는 김삿갓이 남긴 시와 그의 방랑 생활을 탐구하여 그의 문학적 유산이 한국 문학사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분석하는 것입니다. 큐니버시티 연구원 여러분, 김삿갓의 시와 삶을 연구하고 그 결과를 논문으로 출간해 보시기 바랍니다.